남구에 있는 구립도서관 두 곳이 부분 개관을 시작했습니다. 이천 어울림도서관과 대명 어울림도서관이 생활 속 거리두기 수칙을 적용해 임시휴관을 끝내고 문을 열었습니다. 당분간은 도서 대출과 반납 서비스만 한정적으로 운영합니다.
도서관을 이용하려는 주민들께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입구에서 출입자 대장을 작성하고 발열 체크와 손소독 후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도서관 측은 감염병 예방과 이용자들의 안전을 위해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하고 체온계와 손소독제를 비치했습니다. 책과 시설은 주기적으로 소독하고 안내 데스크에도 가림막을 설치했습니다. 자료실 안에는 동시에 스무 명 이상 이용할 수 없도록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이용자들은 감염병 예방을 위해 필기구를 가지고 도서관을 방문하는 것도 좋습니다.
도서관 자료실 내 열람 및 문화 강좌 등 장시간 머무를 수 있는 서비스 이용은 당분간 제한을 합니다. 추후 코로나십구 상황 안정화에 따라 단계별 점진적으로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남구 구립도서관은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확산세에 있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생활 속 거리두기, 생활 방역수칙을 지켜주길 도서관 측은 당부하고 있습니다. 대구뉴스 천혜열입니다.